이승만 정부가요, 요 이승만 라인 그어놓고 나중 가서 진짜로 일본 어민 1000명 넘게 깜빵에 쳐넣습니다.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 저 이승만 라인 이거 그어놓고 어민을 1285명이나 체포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일단은 이거를 괜히 그었겠어요? 단순히 우리 대한민국의 바다다, 우리의 영해다, 이것만 있던 건 아니겠죠. 당연히 여러 가지 외교적인 전략이 있었겠죠. 그죠? 이승만 정부가 이거를 그을 때 상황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1945년에 일본이 패망한 이후부터 1952년 4월까지는 뭐였다? 정상적 국가가 아니었다. 미군정이었다. 미군정. 공식적으로 명목상 미국, 소련, 영국 등등 다 같이 연합국이 다 같이 뭐 점령한 일본이지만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는 미군이 관리하는, 미국이 점령한 미군정이었다. 미군정. 저 미군정 누가 관리했어요? 맥아더야. <laughs> 맥아더야, 맥아더. 이 양반이 관리하던 거예요. 저 미군정 일본 한 7년 동안 하던 거죠, 미군정을. 그죠? 근데 맥아더 이 양반이 어떻게 오더를 냈냐면은, 야, 니네 일본 어부들 일단은 멀리 나가지 마. 일본 열도 주변에서만 어업해 라고 오더를 내려요. 그래서 이제 일본 어부들이 멀리 못 나가고 있었어. 근데 이제 미군정 일본, 미국이 이제 빠져요. 미군들이 점점 빠지고 이제 일본이 다시 주권을 회복하고 1952년 4월 이후부터 이제 미군이 빠져나가고 이제 그렇게 될 예정이잖아. 그 전에 미군이 다 빠지기 전에 긋자. <laughs> 일단 빨리 긋자. 미군정 이제 일본이 끝나고 이제 일본이 다시 정상국가가 되면은 이제 일본 어부들 다 기어 나올 거다 이제. 그 전에 이 어부들, 일본 어부들 이제 들쑤시러 이제 여기저기 댕기기 전에 빨리 요거부터 선포하자. 일단은 얘네들이 여기 넘어오면은 조지자. <laughs> 좀 이따가 또 설명하겠지만 다 깜빵에 쳐넣습니다. 일본 어부들. 저 과정에서 일본 어부들 체포되는 과정에서 몇 명 총 맞고 죽어요. 이승만 정부가 일본에 대해서 대응했던 걸 보면은 와, 저렇게까지 한다고? 뭐 그 정도로 해요, 막 이승만 정부가. 실제로 이 이승만 라인을 미리 우리가 선포를 해놨으니까 일본 어부들을 납포. 납포가 뭐야? 체포하는 거죠, 체포. 납포할 명분이 생긴 거예요, 솔직한 얘기로. 물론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겠지만 일본 정부를 압박할 수단. 이제 곧 있으면은 일본이랑 만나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돈 내놓으라고 할 예정인 거 아니야, 이승만 정부가. 그 전에 일본 정부를 압박하려는, 어차피 우리나라 어부들은 여기 밖으로 나가지도 못해. 이승만 정부도 알고 있었어. 우리나라 어부들은 대부분 나룻배 타고 있어가지고 그나마나 여기까지 나가지도 못해, 막 우리나라 어부들은. 근데 일본 어부들만 열로 나온단 말이야. 그걸 알고 있었을 것이다, 이승만 정부도. 그래서 그 사람들을 납포하고 이런 것까지 설계를 했을 가능성이 졸라게 높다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거를 이 이승만 라인이라고 하는 게 나중 가서 만약에 일본이랑 협의를 잘했어. 일본이 돈을 두둑히 우리나라 정부한테 주기로 했어. 그때 되면 이 이승만 라인을 일본이랑 협의해서 수정을 하려고 하던 건지 아닌지는 분명하지 않아요. 그거는 분명하지 않아. 왜냐면 이건 보면은 이승만 정부가 일본이랑 회담한 게 1, 2, 3, 4차인데요. 4차 보면은 1960년 4월 15일까지 하거든요. 근데 이 4월 15일 며칠 뒤엔 4.19 혁명이 터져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빨리 끝난 게 이승만 하야 각이 지금 뜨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하야 직전이야. 이제 비행기 타고 이제 하와이로 뜨기 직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4차 회담이 애매하게 끝나잖아요. 이승만이 이제 하야하니까. 그래서 이 이승만 라인을 나중에 이승만 정부가 뭘 어떻게 하려고 설계를 했던 것인지는, 일본이 돈을 잘 준다고 하면은 그냥 이걸 또 협의해서 좀 수정하려고 했던 건지는 분명하진 않습니다. 그건 알기가 어렵다. 자, 어찌되었든 이 이승만 라인을 실제로 일본에 대해서 압박하고 좀 그러려는 카드로서 잘 써먹습니다. 1차 회담이 시작돼요. 6.25 아직 안 끝났을 때 했다고 했어요. 그죠? 이승만 정부가 처음에 뭘 요구했느냐? 자, 첫 번째, 식민지배에 대한 배상을 포기합니다. 이승만 정부가. 현실적으로 이거는 개해바다. 미국이 이제 일본 편을 너무 들어주는 상황이 됐잖아요. 6.25 터지고 나서부터. 그 이승만 정부도 아마 이거 미국을 움직여가지고 식민지배에 대한 배상까지 받거나, 영국까지도 겐세이 넣잖아. 영국도 식민지배에 대한 배상이라는 사례를 만들면 안 된다고 막 겐세이 넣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식민지배에 대한 배상 명목으로는 포기해야겠다. 대신 일본에서 귀국한 한국인들의 재산, 그리고 일본 정부나 기업이 옛날에 한국인들에게 임금을 줘야 됐던 돈들, 그리고 일본 니네가 옛날에 세벼간 대한제국 조선의 재산들, 왕실의 재산이죠. 요거 내놔라 이거예요. 이때 이제 저번 편에서 말했던 역청구 드립을 이제 일본이 치기 시작합니다. 뭐예요? 우리 일본이 남한 니네한테 두고 온 재산들 우리 정부 건 안 줘도 돼. 우리 일본 정부 건 안 줘도 돼. 오케이, 그건 인정. 근데 우리 일본 기업이랑 개개인들 거는 솔직한 얘기로 내놔야지. 그거는 솔직히 개인인데 그거는 맞잖아. 이거는 너네도 주든가. 이 역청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여기에. 그러니까 당시 일본이 역청구를 한 거죠. 정말 역청구를 해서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돈을 뜯어낼 생각이 아니라 너네한테 돈 주기 싫고 대화하기 싫다는 거예요. <laughs> 역청구의 의미, 정말로 우리나라한테 저 역청구를 해서 자기들 재산을 돌려받겠다가 아니라 대화하기 싫다는 거야. <laughs> 역청구를 만약에 하면은 우리나라 정부도 일본한테 줘야 되는 돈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거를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 당시 찢어지게 가난했던 대한민국 정부가 못 준다는 걸 일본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역청구를 한 거야. 못 줄 거 아니까. 그리고 대화하기 싫고 퉁치고 싶고 그냥 그래서 한 거예요 저렇게. 그러면 이 중간에 껴있던 고래, 보통 고래 싸움에 그 새우등 터진다 그러는데 새우 싸움에 이제 고래등이 터지기 직전이었어. <laughs> 일본과 한국과 일본 사이에 미국, 고래죠 고래. 새우들이 싸우는데 이제 미국이 등 터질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미국이 뭐라고 하느냐? 야, 퉁쳐. <laughs> 야, 한국 니네도 일본 얘네가 두고 간 적산 개 많은데 그거 90% 먹었잖아. 우리 미군정이 그대로 줬잖아. 그리고 일본 너네도 무슨 역청구를 해. 장난하나 지금. 니네도 지금 그냥 그 정도 빨아먹고 그랬으면 역청구할 건 아니지. 그냥 요 상태에서 역청구 너네 일본도 한국한테 역청구하지 말고 이승만 정부 너네도 우리 미군정이 넘겨줬잖아. 일본이 남겨두고 간 거 그거를 퉁쳐. 그리고 공산당 새끼들 내려와. <laughs> 저 북괴군 새끼들, 김일성이, 소련 얘네들 뭔 짓거리 할 줄. 지금 빨리 우리 셋이서 친하게 지내요. 한미일 지금 한국, 미국, 일본이 친하게 지내면서 지금 동북아에서 지금 공산주의 막기도 바빠 죽겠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그렇게 1차 회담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한일 관계가 개선되기는커녕 개박살납니다. <laughs> 골로 가요, 한일 관계가 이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2차 회담을 해. 2차 회담을 언제 했어요? 6.25 전쟁이 1953년 7월 초에 공식적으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6.25가 아직도 완벽하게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2차 회담을 한 거예요. 53년 4월 15일부터 했으니까. 자, 이쯤 되면요, 아까 말했던 그거, 일본 내부에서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저번 편에서 말했죠. 제1조선인 문제. 제1조선인 문제 때문에 이 50만 명 정도 남아있는 이 조선인들 어떡할 거냐. 요것 때문에 일본 안에서도 이제 시끄러워진 거예요. 뭐가 시끄러웠느냐? 이 50만 명한테 지금 일본 국적을 그냥 덜컥 줘? 이건 아니지 않아? 얘네 빨리 지네 나라로 빨리 가게 해야지. 이걸 우리 일본 국적을 줘가지고 얘네가 계속 일본인으로 살아가게 하고 뭐 이랬을 때 얘네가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르고 이제 50만 명 얘네 뭐 원래 일본 출신도 아닌데 그렇지 않아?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일본 내부도 혼란스러운 거예요. 50만 명이나 되니까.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은, 아, 이거 또 미국이 너무 좀 형편없게 한 게 있어. 맥아더 때도 저 문제가 있었어요, 사실은. 맥아더 때도 이 지금 일본 열도에 남아있는 이 조선인들 어떡할 거냐에 대한 어떤 이슈가 있기는 있었는데, 맥아더 때도 미군정 일본 때죠. 근데 이때도 맥아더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알바노야, 알바노. 니네가 알아서 해. 뭐 우리는 알바노야. 이제 이런 애매한 상태였던 거야. 그래서 이 애매한 상태로 넘어가니까 이 50만 명이 당시 어떤 상태였냐면은 조선인도 아니야, 일본인도 아니야, <laughs> 국적이 없어. 그렇다고 원래 자기들 국적이 있고 잠시 일본에 방문한 체류 중인 외국인도 아니야. 아주 애매한 50만 명인 거예요, 이 양반들이. 무국적자인 거야. 아주 그 난해한 어떤 그런 상태였던 거예요. 이제 여기 이 상태에서 이제 국적을 줄 거냐 안 줄 거냐 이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 언제? 2차 회담할 때. 이 1953년 4월 15일부터 7월 23일 했다는 이 2차 회담 때. 요게 일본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문제였던 거예요. 그리고 요거 <laughs> 이승만 라인 넘어오면 뒤진다 라인. <laughs> 저거 넘어오면 이제 이승만 정부가 이제 일본 어부들 막 잡아다가 이제 체포해가지고 깜빵에 쳐넣고 막 그러고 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직 6.25 안 끝났을 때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6.25가 안 끝난 상태에서도 이 이승만 라인을 넘어오는 일본인 그 어선이 있으면은 이승만 정부가 체포를 해가지고 깜빵에 쳐넣고 있었어요, 막. 근데 그 과정에서 일본인 어부들 중에 총 맞고 죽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승만 정부 때의 한일 관계는 최악이었어요, 최악. 한국 정부가 일본인 민간인 어부를 쏴서 죽이기까지 한 거잖아, 솔직한 얘기로. 이런 상태에서 이 이승만 라인, 그리고 이승만 라인으로 인해 생긴 일본인 어부가 죽고, 일본인 어부가 지금 대한민국 깜빵에 처박혀 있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요거가 이제 2차 회담 때의 화두였다. <laughs> 요게 지금 화두였다. 일본 입장에선 요게 화두였다. 당연히 이승만 정부는 돈. <laughs> 요게 이제 일본은 요 세 개, 우리는 돈.
<laughs> 요게 이제 중요했던 거죠. 미국이 이 2차 회담부터는 아, 안 되겠다. 우리 미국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야겠다. 지금 소련이랑 얘네가 언제 기어내려올지 모르고 공산주의가 언제 기어내려올지 모르는 급박한 상황인데 한국, 일본 얘기는 엄한 거 가지고 지금 싸우고 앉아있다. 미국이 보기에. 그러니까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 2차 회담부터는 개입을 해서 빨리 협의를 보게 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근데 이승만 정부는 당시 돈이 제일 중요해. 돈. 돈. 근데 일본이 당시에 돈 얘기를 안 꺼내고 50만 명 어떡할 거야? 그리고 이승만 라인 빨리 철회 안 할 거야? 언제까지 이승만 라인 드립치면서 우리 어부들 잡아들일 거야 이 새끼야. 요거 얘기만 해. 돈 얘기는 안 하고. 그래서 이승만 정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야, 그 50만 명 얘기랑 지금 이승만 라인 넘어온 니네 어부들 총 맞아 죽고 지금 체포당해서 깜빵에 처박혀 있는 그거는 일단 둘째고 돈. <laughs> 돈 주는 거 빨리 협의하자. 그거 해결되면 바로 요거 해결되는 거야. 일단 돈부터 해결해야지. 요거 해결해야 이제 요로 가는 거니까. 이제 요렇게 이제 협의를 하기 시작해요. 솔직히 일본은 알고 있었어요. 아, 돈 주고 나서도 이거 해결 안 할 거다. 이승만 쟤는 더 뜯을 거다. <laughs> 일본 정부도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지. 이게 2차 회담이 쫑납니다. 그렇게 2차 회담. 자, 2차 회담 4월 15일부터 7월 23일. 6.25 전쟁도 요때 딱 끝나요. 요 사이에 2차 회담 할 때 7월 달에 끝나거든, 6.25 전쟁이. 자, 그리고 이제 6.25가 끝났어. 이제 1953년 7월 23일에 끝났잖아. 끝나자마자 이제 이승만 정부가 전쟁이 끝났잖아요. 김일성이랑 전쟁하던 게 이제 더더욱 열심히 열심히 일본 어선들과 어부들을 체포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6.25 전쟁 기간 동안 통계를 보면요, 11개월, 11달 동안 어선이 7척밖에 납포가 안 돼요. 1년 동안 7척 납포된 거지, 솔직한 얘기로. 근데 6.25 전쟁 끝나자마자 한 달 만에 43척을 납포합니다. 일본 어선을. 그냥 눈에 띄면 잡는 거야. <laughs> 그냥 라인을 애매하게 넘어도 잡는 거야, 일단은. 씨발. 가두리야, 그냥 눈에 띄면 잡는, 한 달에 40척 넘게 잡고 막 그런 거예요. 일본이 그러자마자 가만히 안 있었겠지. 개빡쳐서 이제 항의하고 난리 쳤겠지. 그리고 미국도 이건 아니다 싶은 거야. <laughs> 야, 저 아니지 않냐? 야, 아무리 그래도 무슨 43척을 갑자기 한 달 만에 그냥 거의 뭐 이거 뭐야 이거 너네 이승만 너네 이제 미국이 봐도 좀 그런 거지. <laughs> 좀 아니다 싶은 거야 이게. 그래서 미국이 야, 이거 너무한다 진짜. 그래서 지금 회담 보면은 이거 졸라 웃긴 게 뭐냐면은 지금 날짜 보이시죠? 2차 회담이 53년 7월 23일에 끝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달 동안 43척 잡은 거야. 3차 회담 언제 시작해? 53년 10월이야. <laughs> 그러니까 야, 빨리 회담 다시 하자. 바로 바로 다시 하자 이거야. 바로 3차 다시 하자 빨리. 야, 이거 안 되겠다. 얘네 이지랄 떨다가 이거 한국 일본 얘네 사이 진짜 더러워지고 한미일이 함께 동북아에서 지금 공산주의 막고 이런 구상도 지금 개털되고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빨리 해서 이제 빨리 그냥 3차 회담 하자. 근데 갑자기 이때 이 3차 회담 때 이승만 정부가 남의 나라 얘기를 꺼내요. 아, 이거는 좀 머리 아픈 일이 있는데요. 일본이 태평양 전쟁 때 들쑤시고 댕겼잖아 일본이. 이거 일본 태평양 전쟁 때 이제 일본군이 들쑤시고 댕기던 데예요. 이 중에서 필리핀, 인도네시아, 미얀마 이 세 개 국가 여기에 배상을 하려고 했어요.
얘네는 2차 세계대전 승전국이거든요. 근데 승전국이란 이유만으로 얘네한테 주려고 한 게 아니라 당시에 일본의 자본력들, 일본인 기업이라든가 사업가들이 동남아, 필리핀, 인도네시아, 미얀마에 많이 진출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끝나고 얘네랑 사이가 더러워지면은 일본 기업들이 돈을 벌어먹을 그 이 판 깔아놓은 여기서 그냥 퇴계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기가 싫은 거야, 일본은. 2차 세계대전 때 얘네랑 사이가 더러워졌으니 빨리 계산해야 되는 거야, 일본은. 그래야 여기서 돈을 빨아먹거든, 일본이. 그래서 얘네한테 배상을 빨리 해준 거예요, 일본이. 근데 한국은 일단 2차 세계대전의 승전국이 아니잖아요. 얘네는 그래도 싸웠어. <laughs> 그러니까 승전국에 포함이 이제 되는 좀 그런 게 있었나 봐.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잖아, 그게. 일단 이승만 정부가 이제 장난하나 이 새끼들 장난하나 지금 우리한테는 돈 안 주면서 씨발 지금 필리핀, 인도네시아, 미얀마 얘네한테는 왜 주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내가 이승만 라인까지 그어서 니네 어부들까지 지금 깜빵에 처박으면서 개 염병 난리치는데 나한테는 안 주고 쟤네한테는 줘 지금? 장난하나 얘네가 진짜. 35년 지배하던 거는 왜 식민지배 배상 안 하면서 지금 이거는 왜 줘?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너는 안 줘도 되잖아. <laughs> 니네는 줄 의무가 없잖아. 그러니까 안 주는 거야. 그냥 원론적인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이때 3차 회담 때 이 사람 구보타라고 합니다. 구보타. 구보타 가니치로. 이 사람이 구보타 망언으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구보타 망언 검색하면 떠요. 구보타 망언. 자, 구보타. 이 사람이 3차 회담에 일본 외교관, 일본 대표로 나온 사람인데 한반도는 우리 일본이 일제강점기 때 점령을 하고 식민지배를 했었기 때문에 발전이 된 나라다. 너네는 우리 덕분에 발전을 했는데 무슨 일본 정부가 우리가 니네한테 배상을 해. 이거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잖아. 요즘 그 일베라던가 좀 이런 데서 이런 얘기하는 애들 있다며요. 이런 논리를 이 사람이 말을 했어요. 이 구보타라는 사람이. 그리고 적산. 이거 미군정이 우리 일본이랑 동의도 없이 다 세배간 거 이거 불법이다 이거. 맞지 않냐? 우리 일본이랑 협의도 안 하고서 그냥 한반도 전체 재산의 85% 수준인데 이거를 미군정이 그냥 지들 멋대로 그냥 한반도에 있던 거 다 세배가더니 니네한테 줬다며. 이것도 불법이다 이거. 미군정 멋대로 하고 이거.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구보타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지랄 떠니까 바로 파토가 납니다. 회담 보면은 존나 웃기게 3차 회담 기간 봐봐. 1953년 10월 6일부터 10월 21일. <laughs> 안 한 거야. 회담이 안 된 거야 이거는. 기간이 좀 며칠이야 저게. 53년 10월 21일에 3차가 끝났는데 지금 4차 봐봐. 4차 언제예요? 58년. <laughs> 그러면 무려 5년 동안 쌩간 거야. 5년. 최소한 이 1954, 55, 56, 57년 이 4년. 이 4년 동안은 한일 간의 대화가 아예 그냥 거의 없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환장하겠는 거예요. 얘네 내려오는 거 막아야 되는데 지금 한일 간의 관계가 이렇게 작살이 났으니 미국 입장에서 환장하는 거야. 지금 중국 견제하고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동북아에서 한미일 삼각동맹 체제, 한미일의 공동의 안보 구상, 이거를 지금 미국도 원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왜 원하는 거야? 동북아에서 러시아 견제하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 때도 그런 거야. 소련을 견제하고 공산주의를 견제하고 그러기 위해서 한미일 구상을 했던 거 아닙니까? 저 때도. 그죠? 그래서 당시 미국 형아가 또 나서 이건 아니다. 대화를 지속해야 된다. 야 일본아 좀 줘라 돈. <laughs> <laughs> 이 정도는 좀 줘야 될 것 같다. 이거 언제까지 사이 더럽게 지내려고 하니까 공산주의 막아야 될 거 아니냐. 야, 우리 미국이 중재안 만들어 왔어. 이거 좀 봐봐. 이거 동의 좀 빨리 해. 빨리 빨리. 중재안을 직접 만들어서 갔대요, 미국이. 이렇게까지 했다는 거야, 미국이 막. 그래서 일본도 오케이를 해요, 그거에 대해서. 다만 어부들 좀 그만 체포해. <laughs> 어부 좀 그만 세벼. <laughs> 어부들 좀 그만 데려가. 오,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체포해. 야, 나 이거 진짜 대박이었는데요. 1954년에서 57년. 아, 잠깐, 아까 3차 회담 끝나고서 이제 5년 동안 쌩 까고 있었다며. 한국이랑 일본이. 그때야. <laughs> 4차 회담하기 전까지 이제 5년 쌩 깔 때 딱 그 기간이잖아, 지금 이게. 1954년에서 57년까지 일본 어민이 1285명이 체포됩니다. 근데 미국이 중재를 해요. 야, 이승만 너도 진짜 선 넘는다. 좀 석방 좀 해줘라. 그래서 이 중에서 545명이 석방돼. 근데 545명 빼봐. 이거 몇 명이야? <laughs> 아직도 740명이 깜빵에 처박혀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지금 그런 상황이 있던 거야. 이런 과정에서 일본의 새로운 총리, 새로운 정부죠. 새로운 내각. 일본의 새로운 정부가 1954년 12월 하토야마 이치로 총리가 이제 총리가 됩니다. 근데 이 양반이요, 한국이 원하는 그 돈들 오케이, 양보 우리가 많이 할 테니까 회담 다시 하자 라고 얘기합니다. 이 양반이 이렇게 얘기해. 근데 이 사람이 물론 우리나라 입장에선 별로 좋을 건 아닌데 일본의 외교관으로서는 외교의 귀재예요. 이 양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냐면은 우리 일본은 너무 미국한테 의존적이다. 소련이랑 관계를 정상화합니다. 줄다리기를 하기 시작해요, 이 사람이. 이 사람 알고 있던 거지. 미국은 우리 일본을 버릴 수 없다. 지정학적인 요충지로서 미국은 우리 일본을 절대로 버릴 수 없다. 미국의 경쟁자인 소련이랑 우리가 관계를 정상화해서 미국이 우리 일본에게 유리하게끔 행동하게끔 만들자. 이거를 해놓고 나서 말로는 이승만 정부의 입장을 최대한 고려해서 우리가 양보를 많이 할 테니까 회담을 시작하자. <laughs> 이렇게 작업을 친 다음에 하면은 미국이 이제 일본을 압박하는 힘이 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소련이랑 관계 정상화를 했으니까 일본이. 소련이랑 일본이 관계가 제대로 없을 때는 한국이랑 일본 사이에서 미국이 일본도 압박하고 야 이승만 너도 좀 자제 좀 해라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 이 사람이 소련이랑 관계를 정상화하니까 이제 미국이 일본만 압박할 수도 없는 거예요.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지. 그리고 이 사람이 진짜 좀 웃기는 게 뭐냐면은 갑자기 북한을 만납니다. <laughs> 북한을 이 사람이 만나서 북한에 있던 일본인들, 그러니까 북한이 데리고 있던 일본인들, 포로로 데리고 있던 뭐 하든 뭐 데리고 있던 일본인들, 그리고 일본에 있던 그 조선인들 있죠. 50만 명. 그거를 서로 교환하기로 합의를 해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냐면은 북한을 정부로 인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한반도의 유일무이한 적통, 공식적인 정통 정부는 어디예요? 대한민국이야, 대한민국. 근데 지금 북한의 정부를 만나가지고 지금 저런 거를 협의를 본다는 얘기는 북한 정부를 정상적인 정부로서 인정을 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그러자마자 이승만 정부가 이 새끼들이 돌았나 지금 미쳤나 얘네가 지금. 그래서 이승만 정부가 개빡쳐가지고 하토야마 총리가 돈 줄게 빨리 만나자 하는데도 회담을 쌩까요. 그래서 아까 회담 날짜를 보면은 1953년 10월 21일에 끝났는데 58년 4월 돼서 회담이 다시 시작돼요. 그러니까 이거 열받게 하는 행동을 자꾸 저쪽 일본 정부가 하니까 이승만 정부가 안 만났던 거야. 열받게 하니까 자꾸. 이거 갭이 좀 크죠. 5년 갭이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러다가 이제 저 하토야마 총리가 이제 나가리가 됩니다. 하토야마 총리 다음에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요. 새로운 내각, 일본의 내각이죠. 기시 노부스케입니다. 이 사람 아베 총리 외할아버지로 유명해요. A급 전범이었는데 2차 세계대전 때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난 사람이에요. 아시죠? 아베 신조 외할아버지 맞아요. 자, 이 양반은 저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은 우리 일본이 과거에 한국을 식민 통치했던 거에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합니다. 사죄를 해요. 그리고 북한이랑 기존에 이제 그 대화하던 거 최소화합니다. 그러면서 한국 눈치를 오지게 봐요. 그리고 도쿄 국립박물관에 있던 한국에서 세배온 그 문화재들 106개를 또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한국이랑 대화를 하려고 이 양반이 아양을 오지게 떤 거야. 이해가 잘 안 되죠, 그죠? 자, 그렇게 이 사람 때 이제 4차 회담이 시작된 거예요. 이승만 정부는 당연히 돈을 뜯어내려고 했겠죠? 이승만 라인도 포기를 안 하고 있었어요, 이승만 정부는. 그죠? 근데 회담이 또 잘 안 돼요. 4차 회담도 저 기시노부스케 이 양반이 뭐 저런 거 막 양보하고 뭐 사과하고 뭐 그래도 회담이 잘 안 돼. 뭔가 양보를 이제 우리나라도 안 했기 때문에 회담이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이제 일본이 또 일본에 있던 조선인들을 북한으로 보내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것 좀 알고 있으면 좋은데 당시 일본에 있던 그 한국인들, 조선인들은 한국인이라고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조선인이라고 제가 호칭하는데요. 남한보다 북한을 더 좋아했어요. 왜? 객관적으로 봐도 1950년대면요. 이 사람들이 공산주의자라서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1950년대면요. 남한보다 북한이 훨씬 잘 살 때입니다. 못 먹고 못 살고 불안정하고 언제 맞아 뒤질지도 모르고 4.3 사건까지 일어나고 있고 이승만 같은 반공주의자들이 민간인들 학살했다라고 얘기되는 그 남한에는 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북한이 낫다고 본 겁니다. 그래서 북한으로 가고 싶었던 거예요, 이 양반들이. 그리고 이승만 정부가 또 웃긴 게 뭐냐면요. 이 사람들을 북한으로 보낼 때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러니까 이승만 정부에게 아까 말한 그 재일조선인, 여기서 이제 이승만 정부가 까이는데 또 50만 명이나 남아있던 저 재일조선인들을 일본이 북한으로 보내든 말든 알바노야, 이승만 정부도. 이승만 정부에게 저 50만 명의 조선인에 대한 문제는요. 일본이랑 대화할 때 돈 받아내기 위한 협상카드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었던 겁니다. 그냥 협상카드 이상 이하도 아니었던 거예요. 북한으로 보내던가 말고 알아서 해. 우리 알바노야. 이러고 있었거든요, 이승만 정부가. 자, 그러다가 이 4차 회담이 아예 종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1960년 3월부터 다시 회담이 시작돼요. 4차 회담이 58년 4월부터 1960년까지니까 60년 3월에 이제 다시 이 4차 회담의 중간 회담이 또 시작이 된 거죠. 근데 저 3차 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1960년 3월 15일 대통령 후보 이승만 박사, 부통령 후보 이기붕 씨. 그리고 이기붕 씨를 중심으로 3월 15일에 3.15 부정선거가 있었어요. 그리고 한 달 뒤에는 4.19 혁명까지 일어납니다. 그죠?
이제 이승만 정부가 더 이상 일본과 회담을 하냐 안 하냐 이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야 준비해야 돼. 하야. 하야 준비해야 돼가지고 바빠. 뭔 지금 뭐 회담을 하니 마니 뭐 일본이랑 지금 그럴 때가 아닌 거야 지금. 모든 일본과의 회담은 이제 이승만 정부의 손을 떼놓고 여기로 갑니다. <laughs> 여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제. 그럼 이제 여기서 오늘 또 결론이 뭐야? 이승만은 친일파냐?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오늘로만 한 세네 번 라이브 하지 않았습니까? 그 전반적인 이승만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양반이 친일파냐? 아, 그건 아니, 좀 어려운 게 있다. 친일파라고 생각하는 인간들은 이 방송 안 본다. <laughs> 아, 이미 이승만 대통령이 친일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방송을 안 본다고요? 아, 예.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1959년에 국무회의가 뭐야? 대통령이랑 장관들이랑 국무총리 모여가지고 회의하는 거죠? 국무회의가. 속기사, 속기사, 속기사. 그거 이제 남긴 거야, 이제. 그 멘트들을. 근데 여기 국무회의록을 보면요. 일본이랑 관계가 안 좋아지만 한국 경제가 타격이 있다. 일본에서 수입을 해야만 하는 어떤 자재들이 있고, 그걸 우리나라 기업들이 또 써야 되는데 타격이 있다, 이게. 이때 이승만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2019년에 문재인 정부 때 <laughs> 불매운동 한창일 때 가장 자주 얘기 나오던 게 뭐예요? 불화수소죠? 불화수소. 감광액이랑 불화 폴리이미드랑 감광액이랑 불화수소. 요거 세 개 제일 많이 얘기 나왔어요. 그죠? 요거 국산화라고 난리도 아니었죠, 우리나라. 그죠? 이거 국산화 성공했습니까, 지금 불화수소? 6-9이 돼야 돼요. 6-9. 최소한 4-9이거나. 저 불화수소 관련해가지고 99.99 불화수소 순도를 완성했다 이런데 이거 2-9이야, 2-9. 소수점 이상부터의 9이 몇이냐가 중요해요, 이게. 6-9이 돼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순도가. 이게 6-9이거든요. 99.9999999 순도 이게. 이거를 순도를 저 정도로 만들지도 않고 일반 국민들이 잘 알지도 못하니까 언론들도 등신같이 그냥 이런 식으로 무슨 언론에서 기사 내질 않나. 그 말 같지도 않는 소리하고 앉아. 그 순도가 얼마나 중요한데 저게. 아무튼 간에 어떤 이런 그 상황이 벌어지니까 이승만 정부 때 일본의 여러 가지 자재라던가 이런 게 우리나라에 안 들어오고 일본과의 관계가 계속 안 좋아지면 한국 경제에 타격이 있다라는 보고를 해요. 이승만 정부의 장관이. 그래서 이승만 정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럼 국산화해라. <laughs> 국산화해라 그럼 빨리. 요 얘기를 또 똑같이 했다 그러더라고. <laughs> 국산화 하는 건 좋아요. 문재인 정부 때 얘기한 불화수소도 국산화 되면 좋은 거예요. 뭐든지 국산화가 되면 좋아. 이승만 대통령이 친일파냐 아니냐, 이거는 저희 간다효 컴퍼니에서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지금 썸네일 여기저기 지금 저기 뜨고 있죠. 지금 썸네일 우리가 지금까지 올린 모든 영상, 오늘 이 편의 이전 모든 영상 지금 썸네일 저기 뜨고 있잖아요. 저 영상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하면은 정말 정말 우리한테 중요한 떠오르는 거 있죠?
런승만. 6.25 전쟁 터지자마자 서울 시민들 서울 안전하다고 뻥카치고 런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런승만이잖아요. 자, 근데 저희가 이거 조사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서울이 안전하다라고 육성 방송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런승만의 과정도 생각보다 다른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인생 동반자 좋키 드라이 뉴트리 간다효 후원자 왕껍 당근 이카루스 후추 vs 더 월드 은빛마술사 최현경 가노는 새벽인간 이름없음 XX129XX 잘맨 마티아스리 갱다 탁성이 대원선 시우빌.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